항상 발성에서 꾸준히 핫한 주제 중에 하나는 성종인 것 같습니다. 성종은 내가 타고난 목소리가 높은지 낮은지 혹은 목소리가 큰지 작은지 이런 것들하고 관련이 있거든요. 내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인지 알고 싶은 그 마음이야 저도 100% 이해를 하지만요. 성종이나 내 타고난 목소리에 계속 집중을 하게 되면 제 경험상 오히려 그것이 나의 가능성을 더 가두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. 저도 처음 수업을 들었을 때 바리톤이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동안 거기서 벗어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저는 지금 들어서 아시겠지만 누가 들어도 테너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결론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높은 목소리 테너라고 해서 고음이 항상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내가 바리톤, 베이스, 낮은 목소리라고 해서 고음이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너무 타고난 것과 성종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정말 대중음악에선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 시점에서 나의 장점은 무엇인지, 그리고 나의 단점은 또 무엇인지, 나의 장점은 어떻게 부각할 것이고 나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해야 할지, 이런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다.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